무슨 일이죠?
좀 어렵긴 하지만 그 전에 없던 거긴 해서 좀 신기하긴 할 것 같거든?
아, 감사합니다. 오호호. 예, 예, 예. 하하하하하하.
오늘이 그러면 개강날인 거잖아.
아하.
조금 우리가 지금 이 거리에서 제일 못난이들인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생각해?
아, 그치. 보통 개강엔 다들 예쁘게 하고 오지?
다들 예쁘게 하고 정갈하게 하고.
저흰 개강을 안 했거든요.
<laughs> 맞지?
아, 저희는 아줌씨들이라서.
저희 그냥 살아있는 <laughs> 라이프 그 자체.
<laughs> 야야? 야야? 이게 보통이에요.
맞지?
갓 20살이 된 여러분, 너희들도 이렇게 될 거야. <laughs> 악담.
왜 악담인 거, 우리 악담의 결과인 것처럼 얘기해. 난 그 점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친구야. 그들한테 악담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laughs> 아, 그래?
그래, 왜 우리가 악담의 결과인 거야?
너가 악이고 내가 담이야.
<laughs>
악담.
아, 절레 절레. 노담이요.
오래 살려면 금연. 노담. 노담입니다.
허이.
물음표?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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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부에서 산 것입니다.
왔군요. 편집하려고. 살짝 이쁘다.
그렇지, 고마워.
정말. 근데 여기 안에가 노란색인 게 약간 좀 킹받아요.
보경이가 또 이렇게 센스 있게 오빠 선물을 이쁜 색깔로 사왔네.
보호색.
와, 근데 이쁘다.
<laughs>
아, 내 것도 원래 이래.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거 색깔 진짜 이쁘다.
응, 이쁘다. 야.
여기.
아,
<laughs>
일하래 너. 주접 떨지 말고 일하래.
근데 미니 구입하기. 제가 안 사요. 제가 살 거예요. 둔둔둔.
나 눈물 나 진짜. 나 울어.
M4로 맞아?
<laughs> 뭐라고?
MP4 프로칩이 있네요. 나 프로칩은 안 했던 것 같은데. 야, 좋겠다, 보경이.
<laughs> 아.
아, 에어랑 프로랑 두 개야. 우열, 239만 원부터래.
장난 아니? 나 지금 이것도 이번에 끝났어, 할부. 대학교 등록금이잖아. 장난하냐고.
너 이거 저장 장치 이거 몇 1테라라 그랬나?
나 1테라 아니야. 511일 거야.
512야? 그럼 이게 늘려요. <laughs>
<laughs> 뭐라 그래, 진짜!
아, 제이가 나랑 같이 일하기 싫은가 보다. 내가 지금 당장 취직했으면 좋겠나 보다.
아, 너무 웃기네. 궁금하네. 야, 나는 M1이야.
나도 M1인데? 넌 프로잖아! 야, 뭐라 그래! 아, 얘가 진짜로 사람을 조롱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야.
뭐? <laughs> 아, 고양이 병원비도 계속 할부하고 있는데 이거 맞아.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야, 그래도 얘가 좀 더 싸.
할부 인생이다. 나 오징어 게임 곧 하러 간다.
안 돼! 안 돼!
Nope, nope.
무슨 오징어 게임이야.
갑자기 보경아! 보경아! 전화가 뭐 연결되지 않아. 나 무궁화 꽃이에서 운 좋게 살아남은 다음에 다음 게임에서 죽는다 이제 나.
말이야, 야.
응?
이거는 하늘색도 있다, 그래도.
뭐예요? <laughs> 극작이.
근데 이건 좋은 일 아니야?
뭐가? <laughs>
<laughs> 줘봐. 여기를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좋은데? 대체 뭐가 좋은 거지? 나 정말 모르겠다. 내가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게 되는 점이 좋은 거야?
콘텐츠.
뭐라고?
<laughs> 오징어 게임 참가자 강보경 씨.
안녕하세요.
게임을 진행하시겠습니까?
예.
아, <laughs> 고민 좀 해.
<laughs>
그리고 대답 없는 그녀의 맥북.
아, 진짜 너 왜 그래? 내가 널 얼마나 혹사시켰는데. 나 얘 진짜 억울하네. 혹사시킨 적이 없는데. 너 나랑 영상 편집 몇 개 했니? 몇 개 하지도 않았잖아. 우리 에피소드 몇 개 나왔는데 그중에 희야랑 반절했어. 정신 차려. 얘야, 나랑 오래 가자고. 이번에 SSD도 할부로 샀다고. 왜 그러는데.
그녀의 SSD.
<laughs> 야, <laughs> 얘도 아직 할부가 있어.
자.
<laughs> 너가 그러면 안 돼. 너 할부 끝난 지 얼마 안 됐잖아. <laughs>
할부 끝난 김에 당근으로 파세요.
아,
<laughs> 그녀는 슬프다.
와, 너 진짜,
손가락질을.
너는 그러면 안 돼, 얘야. 너 미안해. 와, 이러지 말아줘.
개웃기네. 빨리 다시 보여줘, 그 친구.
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싹싹 밀어, 싹싹.
아, 미안해.
<laughs> 그 속도로 나갔어.
제발.
야, 얘가 더 빨리 돌고 있잖아. <laughs>
귀여워라, 고양이들.
그리고 뭐 할 건데? 드러나 보자. 너 뭐 할 거니? <laughs>
<laughs> 잠깐만. 자, <laughs> 공모전 제출할 거 수정을 좀 해볼까?
어디 보자. 아, 뭐 4월 4일까지 아직 그게 더 급한 게 아니잖아.
아, 진짜 못 살아.
아니 뭐. 아휴.
뭐하니, 진짜. 정신을. 치매인가? 아! 나도 내가 이해가 안 되네. 미쳤나봐.
오늘 할 수 있는 걸 생각해보자.
아이고.
다시 갔다 오면은 하루가 그냥 소모야. <laughs> 이거 말이 안 되고. 좀 어렵긴 하지만 그 전에 없던 거긴 해서 좀 신기하긴 할 것 같거든? 이걸 어떻게 한다는 거지? 연출, 극작가, 배우, 배우, 무대감독, 미술감독, 음악감독, 조명 오퍼레이터, 음향 오퍼레이터, 하우스 매니저.
글로 간다. 음악 감독? 하우스 매니저. 원래 보통 이제 기술 감독해서 총감독이 있긴 하던데.
아, 그걸 할 사람이 있나? 너 있어? 분장할 사람? 이렇게 공연하고 후지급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수소문 해볼까?
수소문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굳이 안 적어도 돼.
음.
배우가 혹시 더 필요할까? 멀티가? 그건 어떻게 생각해?
아.
할머니가 임팩이 제일 클 것 같거든?
음,
그게 바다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처음 알게 되는 장면이잖아.
음, 음.
그래서 임팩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소리만으로 그 임팩을 낼 수 있어.
영선이 언니!
지난 첫 번째 시바레를 좀 자료화해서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진행했는지 넣을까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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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창작 이건 작품 내용. 작품 프로젝트명은 오바다고 부제로 두 번째 시바레 넣었고.
맞아.
해서 여기에는 그냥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본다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이 영화를 보고 나누었으면 좋겠을 정확한 포인트를 한 두세 가지 정도 적어 놓으면 아, 뭘 하려고 하는지가 좀 더 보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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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우리가 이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쓴 게 이제 그 감소 추세가 정말 긍정적인 것에 대한 변화인가. 그 당시에 미성년이었던 아이들이 어떠한 것을 느꼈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 와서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걸 다 써서
응.
대박.
뭐가?
GPT한테 심사를 해달라고 하면 어떨까?
합격시켜줄 만한지?
어떤지 컨펌을 한번 부탁하면 어떨까?
어, 어. <laughs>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GPT.
좋습니다.
진행 방식을 좀 더 구체적으로 명시했으면 좋겠대. 오케이. 이게 총장님 거잖아?
응, 응, 응. 야, 오호. 히히. 우리, 야. 오. 근데 그렇게까지 또 막 이렇게 덩치가 엄청 크려면은 100kg가 넘어야 할까?
어.
<laughs>
건강 챙겨.
나는 그럴 때가 제일 기분이 나빠.
응.
뭔가 무슨 표현이 있었는데? 차라리 정확한 레퍼런스를 제시해서 뭐 어떤 분과 비슷한 이미지를 가지신 분이면은 차라리 낫거든?
응, 응, 응. 응. 어, 어, 어.
근데 <laughs> 이제 뭐 섹시하고 예쁜 사람 이렇게 <laughs> 써 있으면 기분이 <laughs> 너무 별로야.
음. 그니까.
안 좋아.
그니까 이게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
우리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거기에서 기분이 나쁘지 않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
아,
그게 기준이 모호하잖아.
아, 아,
근데 내가 그런 역할이 들어와도 어? 나 이거 소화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라는 게 서면 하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건데 그거에 기분이 나빠지면 못 하는 것 같아.
아, 아, 아,
예를 들어서 나는 좀 공고가 우울해 보이는 사람.
아, 아,
이러면 좀 기분이 나쁘거든? 근데 쌍꺼풀이 없는 사람이면 그러면 넣는단 말이야.
아, 아,
그럼 사실은 쌍꺼풀이 없는 사람이 우울한 사람일 수도 있어. 근데 내가 나를 마치 평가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잖아.
아, 그들이 느끼기, 아,
그런 것 같아.
아,
근데 뭐 그 캐릭터에서 이제 뭐 워딩이 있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기분이 안 나쁘고, 어, 아싸! 하고 넣으면 되는 일인데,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번처럼 목이 짧은 사람, 입이 큰 사람, 뭐 이런 거, 이런 거.
그런 건데 기분이 나쁜 거지. 뭔가 이게 나의 컴플렉스인 것 같고, 나를,
아, 아, 난 그럼 섹시하지 않아서 혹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걸까? 그건 아, 그래?
어, 그럴 수 있지.
아, 그런가?
그럴 수도 있지. 아, 예를 들면.
아, 아, 아. 짜자자잔, 짠, 짠.
이 영화의 시작점을 여기로 잡은 것도 좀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아하. 왜?
얘가 어떻게 알게 되고 뭐 이런 걸 다 건너뛰고 관계성만 먼저 딱 보여주는 거잖아. 근데 이 상황 하나에서 이 관계성이 딱 보이니까.
음.
난리야?
왜 뽀뽀를 했을까?
열받았나?
열받으면 때리는 게 아니라 근데 왜 뽀뽀야?
근데 생각해보면 쟤는 먼저 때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 다 얘가 먼저 시작했어.
어, 그것도 맞아. 근데 왜 뽀뽀야? 왜 안 때리고 뽀뽀야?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저게 제일 폭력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했을까? 쟤한테 그런 뭔가 예를 들어서 모르지만 엄마가 저런 밥집을 운영하면서 뭐 만났던 혹은 손님으로 왔던 분들이 치간다 치간다 된다고 했을 때 이렇게 한다거나 앉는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쟤한테는 폭력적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잖아.
아, 그게 싫어서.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친절이 제일 기분이 나쁜가?
동정하는 것 같아서?
어, 꼭 주는 것 같고.
아, 아,
그러면 좀 이해가 되는 게, 어, 지금 저 남자가 싫잖아. 나한테 띠껍게 하는 거.
아,
그러니까 더 차갑게 얘기하고, 자기는 존대를 다 하고, 그러고 서비스하고 이걸 던졌잖아. 그게 행위만 놓고 보면 어쩌면 친절하게 보일 수 있는 행동들이잖아.
음, 아, 하고.
존대를 끝까지 다 하고, 뭔가 이제 서비스를 주고, 이런 것들이 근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기분 나쁜 행동들인 거지.
<laughs>
기승전결의 의미가 뭐야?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의 동의어로 사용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대.
오, 기가?
기승전결이.
아,
주로 주인공은 어떤 일을 통해 욕망이나 욕심이 깨어나 초목표를 결심하게 된대.
아, 그럼 전개는 행동이네.
초목표를 결심한다는 거잖아.
근데 얘들 계속 중학생으로 둘 거야? 안 되지 않을까?
고등학생은 해야 될 것 같지.
어, 어, 그치.
중학생은 안 될 것 같지.
고2?
고2.
고1보다는 고2가 조금, 고1은 너무, 음, 음, 음.
이제 막 중학생에서 온 지 얼마 안.
다른 게 더 중요할 것 같아.
어, 어, 어.
친구들하고의 관계나, 이 새로운 집단에서 자리를 잡는 거나, 그래서 어느 정도 잡혔고, 지금 나한테 가장 중요한 건 이거고, 나 이제 고3이 돼야 되는데 나한테 이런 혼란을 주는 아빠가 이해가 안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접근해야 저걸 받아들일 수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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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적극적인 거부 의사를 표현해.
음, 음,
하려고 해. 근데 그게 가출.
음.
근데 그러면 이건 아빠를 향한 반항인가? 얘가 이걸 하게 되면 얘가 그래서 원하는 반항인가? 아니면 얘가 진짜 바라는 게 뭐지?
나는 자신이 이렇게 행동함으로 인해서 아빠의 행동을 멈추고 싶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어, 어. 그럼 아빠를 향한?
아빠를 향한 거가 아닐까라고 나는 생각을
그러면 내가 위험에 빠지는데 아빠를 향한 건가? 아니면 내가 그 정도로 싫다는 의사를 어떤 식으로 표현해야 될지가 중요한 거지.
<laughs>
귀여워.
나 출근?
너 출근. 그러면 우리가 왜 달라?